잉 기마리. 미드 이지랄이다. 이거 지면 안 된다 진짜. 응애! 와, top 노틸러스네. 그리고 이즈뿐만이 아니구나.
첫 번째 규칙, 죽지 말 것.
아, 뭐해! 아, 좀 너무하네 진짜. 신발도 없는 애를. 아니, 어디 외국에서 하나? 북미에서 하나? 막 핑이 안 좋나?
딱 좋은
어? 그렇지. 아, 리아가 너무 잘해준다.
정말 보고 싶었는데.
아, 씨발. 아, 씨발, CS 먹었어 그래도. 아, 나 오늘 못, 나 왜 이러냐. 아, 나 아까 첫판 치고 멘탈 존나 나갔나봐. 아, 정상이 아니야 지금.
지환님 소리 좀 지르지 말아주세요. 너무 시끄러워.
아!
미쳐 날뛰고
나이스! 좋아, 얌전히 버스 타자. 뭐 할라 하지 말자. 일단 이기고 보자. 일단 Q를 조금 쉬었다 돌려야겠다. 하한입
언제인가요?
잘가요. 부숴버려. 야미 야미. 아, 근데 이렇게 이기면 재미없는데. 지는 거보다 나으니까.
감내할 가치 있지.
그럼 지환아 지금부터 킬당 5,000원 콜?
지금부터? 다음 판부터 해주면 안 돼? 이 판 이미 끝났는데? 이 판은 이미 가버린 판인데? 다음 판부터. 지금부터니까 미션 걸리? 님이 저 사람이에요? 저 사람 생각 어떻게 알아요? 뭐 지가 쏜것처럼 얘기하네?
응애 해방.
뭐 이번 판 해보라고?
공허는 모든 걸 먹어치우지만 공허가 지나간 자리엔 그 무엇도
아니 다음 판 하라고. 소라 말을 한 번에 해줘. 아, 답답해. 짜증날라 그래. 아, 응애 해보라고? 응애! 응애 다음 판에 해줘. 응애.
다.
알겠어, 감사한 기억.
캐리. 오케이. 끝났잖아 이거 봐봐. 26살 처먹고 응애하면 자살 안 마렵냐고? 하나도 안 마려운데? 27살이에요. 그리고 돈 준다는데 왜 자살이 마려워? 응애하면 돈 준다는데?
지환아 넣어주려고 장미꽃 한 송이 꺾어왔는데 메이플 언제 해주냐?
언급하지마 메이플. 존나 빡치니까. 아니야, 메이플 언급해주세요. 메이플 살아나야 돼. 그래야 내 템 팔 수 있어. 딱 내년 9.11 살쯤에 팔 거라서 그때까지만 살아나라.
매일 월 300 금화갱 vs 월 500 다이아갱.
월 300 금악겜이다 진짜. 아, 다이아는 그냥 애들이 혐오스러워. 그냥 진짜 이 대한민국 사회의 어두운 면을, 이 대한민국 지금 20대의 어두운 면을 다 보여줘요 여기 다이아가 진짜로. 10대 20대. 10대는 빼고 20대. 청년 실업률과 이제 그 대한민국 20대 청년들이 얼마나 힘든지, 그 힘듦과 그런 뭔가 그런 막 온갖 감정들을 이 게임에다 푸는, 이 존나 추잡스러워지는.
난 위해
그만 맞아 아저씨. 연파 킬당 5,000원에다가 어시 2,000원이었나? 뭐해! 나 힐 없어! 아 씨발 잘못했다. 야미. 이 개새끼 뭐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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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너라 살아라. 아, 레오나 킬 나쁘지 않아. 야, 이거 알리스타 처형당하면 돼 이거. 아, 왜 글로 갈까?
라던데 이 껍질 속에 그들과 같다는 건 모르는 걸까?
아니, 이 상태로 그냥 애니비아를 뒤에서 밀어버린다고? 궁! 팡!
무지용 주신이 시청은 언제 하나요?
아, 까비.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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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뭐야. 아, 샤코 왔네. 씨발. 아, 우리는 갱 언제 오나.
싸움 아니면 난
시청료 납부합니다.
아, 됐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내가 살아남은
아, 맛있다. 아, 씨발, 씨발, 씨발. 아, 진짜. 파거. 아, 잠깐만요.
오, 씨! 아! 너나 살아라! 그렇지. 아, 살아났다. 일단 아까 킬당 5,000원 있었죠?
발밑에서 꿈틀거리는 게 뭔지 감을 못
일단 3만원 적립? 보고 있죠? 안 쏘면 밴이야? 준다고 해놓고 안 쏘면 어쩔 수 없어. 나에 대한 사기를 쳤기 때문에 그 벌을 받아야 됩니다. 네. 아, 이거 막아준다고? 아, 미치겠네. 아, 그렇지. 야, 근데 저렇게 싸우면 안 되는데. 아,
발밑에서.
아, 이거 진짜 상체 게임에서 졌다 이거. 근데. 아, 고맙습니다.
지환 진짜 멋있어. 반했다. 오래 방송해줘.
아이고, 예솔님. 김일미. 아, 감사합니다. 아, 씨발. 아, 이겼어야 되는데. 아, 이기고 받아야 맛있는데. 아유, 고맙습니다. 이런 게 딱 그 억까 급식의 표본이야. 억까하면 강태인가요? 존나 못하네. 원딜 차이. 괴물쥐 병신 이 새끼 존나 재미없네.
기분 풀어.
파이다. 진짜 딱 그냥 급식의 표본. 어? 무지성 잼민이. 지환아, 내 여사친이 너 존나 못생겼대? 님 여사친도 존나 못생겼다고 전해주세요. 야, 너 내 사이코냐? 억까 좀 하지마라 얘들아. 바로 지환아, 내 여사친이 너 존나 못생겼대. 이 뭐한 사람이 도대체 이거는? 어? 이중 인격인가봐. 아니 팩트긴 한데 좀 서운하네.
형 힘내.
억까하지 말라고 해주고서 바로 내 욕을 해버리니까. 어.
평화가 함께하시.
야, 고치 이게 맞아? 최저 이년아. 이 어디 갔어? 조져. 개새끼.
집중하시.
아니. 에이사! 카이사 인생 망했죠? 앙야미. 아! 안야미. 진짜 억까 보면 역겹네요. 저처럼 깨끗한 사람이 있었으면 진짜로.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세상이 이게 어쩔 수가 없어. 어둠이 있어야 빛이 있는 법. 조져. 왜 앞으로 올까?
평화가 함께.
왜 앞으로 올까, 카르마? 자, 죽어, 죽어, 이 새끼야. 어? 괜찮아. 킬초라고 생각하자고.
사 엘라사 티리비 평화가 함께하시.
응, 안 맞아? 어? 아, 이거 무빙을 안 하네?
이 새끼는 볼 때마다 탕이라 하네.
집중하세요.
오늘 첫 판이야. 나이스! 카이사 저거 독한 년이네, 저거. 이래도 게임을 해? 아이번 000인데 안 싸워? 뭐야, 위에 뭐가 있는데?
평화가 함께하시. 정착하길 바라셨. 사 엘라사 티리비.
안 좋은데?
흔들리지 마.
아, 아니 이거 못 따?
장지환 가미나리노 고큐 이치노 카타. 다음 대사 맞추면 10,000원.
누가 더 짜증나게 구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지.
병력일섬. 왜 땡이야?
마음은 고맙지만 심장을 멈춰드려야겠어요.
아니 그거 한국어로 하면 병력일섬 맞잖아.
내가 마음에 안 들어. 집중하세요.
그거 노려 이거.
흔들리지 마.
우후!
이걸 호응하고 있네.
크면서 엄마한테 배운 한 가지가 있다면
씹키읔키읔키읔 따꾸 다됐누.
뭔 본능을 못 버려. 아니 병력일섬 다 아는 거잖아요, 다들 일반인도. 솔직히 진짜 오타쿠는 극장까지 가서 본 사람들이고 나는 넷플릭스에서밖에 안 봤어.
놓치든가.
나는 그 무한열차까지는 안 봤어. 진짜 그 극성이지, 진짜 그게. 극성 타쿠지 그거는. 아니 귀멸의 칼날 이게 언제 나오냐? 아니 그냥 궁금해가지고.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할 때
저 얘기는 봐가지고 그냥 궁금해서 그랬어.
평화를 원한다고요?
궁금해서.
전쟁을 먼저 준비하시죠.
아 이거는 좀 근데 개이득이다. 이거 개이득이다.
십덩년.
서포터한테 킬 주기 이득임. 뭐야 이 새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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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사 엘라 사. 흔들리지 마라.
자식들이 어디를 지금 또 이겨보려고. 절대 안 돼. 못 이겨.
언제나 스타일이
지미라라고. 써려내. 아, 존나 다 처먹어야지 그냥.
자,
압도적인 힘의 차이를 보여줘야 돼.
웨인 초월체를 따르는
내가 앨리스면 던졌다. 너가 그러니까 거기 티어인 거야. 그런 알량한 자존심 부리면서 평생 거기 티어에서 썩어 그냥.
평화를 원하나?
자존심이 밥 먹여주지, 그지?
전쟁을 먼저 준비하시. 사 엘라 사 티리.
Oh shit. 아, 블루 존나 짜증나게 하네. 퇴저.
라스리안 온드.
어어, 다행이다. 심한 악몽이었어. 지환이가 상가를
흔들리지.
아, 야미. 어, penta, penta, penta!
집중하세요.
Penta! 후후! 레시아 좋았다. 아, 오랜만에 펜타 하네.
눈 하나면 충분해.
아, 근데 쟤네 이렇게 구질구질하지? 누구 승급전인가?
사 엘라 사 티리.
응, 소식에. 아이고, 야수 들어왔다가 다 죽어버리죠.
평화가 함께하시지.
카이사, 이 씨발년아, 일로와. 퇴져, 이 새끼야. 이게 너와 나의 차이야. 발악하지마, 캐리.
너와 나의 차이야, 템 차이.
발악하지마, 제발. 얘들아, 서렌 좀 해. 어? 시간 아깝네. 꽁인지 된장인지 찍어봐야 맛을 알아? 혼 좀 내주자고. 어. 아, 나랑 만나면 제이스 두 판 50%짜리 하냐고 진짜. 난 모르겠어. 어? 그만해, 전 시즌? 잘하는 것 같은데. 이 사람 오늘 폼 좋네. 믿어보자고. 나이스, 좋아요. 난이 멘탈 나갔다. 딱 보니까. 이거 맛있는 각이다. 이거 존나 맛있는 각이다.
죽여버려, 개새끼! 가라! 야, 나이스! 이래도 루시아는 안 한다니까? 안 좋아. 아, 씨발. 제이스야, 나 이거 보는 게 나았지 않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게 무슨 판단이죠, 도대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역시 난이다. 지성이 없어. 와, 야, 개사기다, 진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비켜! 아, 진짜! 이건 내가 못한 게 아니라 브라움이 잘한 거지. 토 달지 마. 밴해달라는 거야? 야, 도대체 나랑 왜 이렇게 싸울라 그래? 내 시청자 아니야? 니네 뭐, 어? 브라움 시청자야?
처치했습니다.
브라움이 방송하셔? 아니, 왜 나를 자꾸 까는 거야? 내 편 들어줘야지, 내 시청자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난 도대체 누가 위로해주나, 이러면? 어?
오빠는 간신도 좋을 건 없는데요.
아, 너무 좋아요. 빨아주세요. 그렇지, 좋아. 그렇지, 그렇지. 렉사이! 그래, 임마! 참지 마요. 좋지 않아요. 참지, 뭐, 참으면 몸이 좋지 않아요. 예. 좋았다. 아, 나 근데 오늘 좀 폼이 별로긴 하다. 나 어제 폼 좋았는데. 요즘 컨디션 안 좋은 날이 있더라고. 새끼야, W다, 이 새끼야. 개소리야. 볼까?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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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ry! 10 carry!